고객과의 약속한 작업 현장에 나가기로 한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은경 씨와 연락이 닿질 않는데요. 그때 걸려온 전화.
여보세요? 예, 시장님.
제가 몸이 지금 너무 아파요. 아무것도 못, 일도 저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촬영도 잠깐 멈춰야 될 것 같아요. 몸이 진짜 안 좋아요.
아, 알겠어요. 좀 푹 쉬시고요.
일주일 뒤 원더우먼 한은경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서울의 한 병원이었습니다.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진 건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
따져보니까 그때 저랑 전화 통화한 다음에 따져보니까 거의 일주일이더라고요.
그쵸. 띵띵 부었었어요. 온몸이 다.
그러니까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상황이었어요?
저는 새벽 6시부터 막 작업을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럼 밤 11시까지 막 그러고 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걸 이틀 연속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 다음날부터 온몸이 다 붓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쉬었어요. 일도 못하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드시고 계시나요?
네.
네. 제일 좀 힘들으셨던 증상이 어떤 증상이셨어요?
숨쉬기가 힘들더라고요. 콱 막힌 느낌?
가슴이 이제 딱 막힌 느낌들.
네.
그 암 환자, 특히 이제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그 전이 재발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 물론 지금 편은 드시고 계시지만 편 자체가 이 전이 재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탁월해요. 그래서 5년 또는 장기적으로 10년까지 드시라는 얘기긴 하지만 거기에 관련돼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는 갱년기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죠. 또 근골격계통에 있어서도 뭐 관절이 쑤신다든지 이런 증상들도 계속해서 발생할 수 있는데,
너무 과로하면 유방암 수술을 하면서 떼낸 림프절이 막혀서 몸이 잘 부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침 맞아보신 적 그래서 침을 관계해서 그때 이제 2020년 이후에 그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네, 그 한은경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진단 받으셨을 때 이 암의 크기가 좀 컸었거든요. 8cm면 사실 굉장히 큰 크기란 말이에요. 그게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이후에 암성 피로감이나 또 뭐 식욕부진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증상들이 유도가 되어줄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우리 이제 만성 피로를 느끼시는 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유방암 완치 판정을 받으려면 앞으로 7년은 더 조심해야 한다고 하니 은경 씨, 일 좀 줄이고 몸 관리를 잘해야겠어요.
사실 벅차긴 해요. 근데 제가 이 프로에 나왔던 게 저도 주부였어요. 제가 뭐 공대를 나왔다거나 아니면 집에 있을 때부터 전구도 잘 갈고 뭐 그런 쪽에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잡을 찾게 됐잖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도 그냥 좋은 메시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3년 전 그녀는 유방암 진단을 받고 방사선 치료를 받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평범한 주부였지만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서 다시 찾을 수 있었던 행복. 힘든 시기를 이겨낸 지금은 신이 주신 선물 같은 시간을 값지게 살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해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 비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번 가실 때마다
거의 2, 300? 일주일 정도면 2, 300 정도 해요.
일주일에요?
예. 주사 맞고 무슨 뭐 저거 온열 치료 받고
어.
고주파 저런 치료가 한 번 받는데 2, 30만 원씩 기본이거든요.
와.
비싼 건 40만 원, 제일 비싼 건 60만 원.
어. 진짜 암이라는 게 진짜 지독한 거네요.
저는 암보다 사실 사람이 지독한 것 같아요. 뭐 생활력이 강한 것도 어떻게 보면 지독하다고 볼 수도 있고 그 병을 이겨내는 것도 사실은 사람이잖아요.
어.
치료비가 정말 만만치 않네요. 그래도 은경 씨, 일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우선은 저는 힘든 일을 하기에 좋은 체력도 사실은 아니에요. 악으로 깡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일이 힘든 일이다 보니 그런 현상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더군다나 지금 이제 팔도 다쳐가지고 이 다친 팔을 재활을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일로서 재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더 많이 붙는 게 있어요.
며칠 뒤 한은경 씨가 에어컨 특수 청소를 한 지 벌써 9년이 됐는데요. 병원에서 일을 줄이라고 했는데 글쎄 또 새로운 일을 구상 중이라고 합니다.
요번에 이제 교육장을 오픈하려고 쫙 에어컨이랑 다 갖다 놓은 건데 아직 정말 많이 빼놨어요. 지금 저희 지금 설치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에어컨 대부분은 빼놓고 지금 몇 대 없어요.
그동안 이 분야에 도전하려는 분들에게 에어컨 청소와 로프 기술을 가르쳐왔는데요.
교육생들을 위해 실제 실습할 수 있는 교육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달아 놓으신 이유는 뭐예요?
이게 사실 밑에 있으면 잘 몰라요. 위에 있어야 내가 무거운 것도 알게 되고 어떻게 하는 요령을 배우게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 360 같은 경우는 전원을 내리지 않으면 에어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요령. 알루미늄처럼 생긴 거 있죠? 저걸 핀이라고 해요. 그래서 핀은 핀 세정제를 정확히 써야 되는 거고요. 저 초록색 펜 있죠? 저기는 또 청소하는 방법이 또 다르고 저걸 세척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제일 에어컨의 꽃이랍니다. 으짜! 무거워! 들어보세요.
<laughs> 이야! 야, 이거, 우와, 이거 뭐예요?
무겁죠? 이게 저희 고압 세척기예요. 이게 없으면 일을 뭐 할 수가 없어요.
고압 세척기?
네.
이게 뭐 할 때 쓰는 건데요?
이제 에어컨을 청소할 때는 물로 청소를 하잖아요. 근데 일반 수돗물처럼 쫄쫄쫄 나오는 물이나 뭐 샤워기로 나오는 물로는 세척이 안 돼요. 그래서 저희는 고압, 세게 물로 청소를 하는 거죠.
와, 청소하는데 장비가 이렇게 많아요? 청소 기술도 기술이지만 제품에 따라 어떤 장비를 사용해야 하는지 배우려면 한참 걸리겠네요. 그날 오후 에어컨 청소 작업 현장에 교육생을 데리고 나온 한은경 씨. 보통 심부름만 시키기 마련인데 기술을 빨리 습득하려면 현장만한 곳이 없다고 합니다.
오른쪽 뒤는 맨 나중에. 가위를 깊숙이 넣어야 잘 잘려요. 그리고 밖으로 돌려. 그쪽을 왜 돌리냐. 짧은 데를, 긴 데를 돌려야지.
교육생을 데리고 나오면 작업 시간은 더 오래 걸리지만 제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은 스승의 마음입니다. 하하, 감추려고 해도 초보자 티가 나긴 나네요.
선생님, 장비들이 깨끗해.
<laughs> 그건 그렇죠.
옆에서 지켜보면서 하나하나 가르치는 한은경 씨. 무더위 속에서 위만 쳐다보며 일하다 보니 온몸이 땀범벅입니다.
그 다음에 접지 왼쪽 먼저 띄고.
불호령이 떨어지지 않는 걸 보니 잘하고 있나 봐요.
Good job. 잘하셨습니다.
9년차 에어컨 특수청소 전문가로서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지만 그녀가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는 무척 힘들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옛날 생각 좀 나요?
저희 때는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사실 없었어요.
맞으면서 배웠어요?
<laughs> 맞으면서 배웠다기보다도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 단 한 명도. 부담스러워했죠. 왜냐하면 이게 다칠 수도 있잖아요. 사다리 위에 있으니까 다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에어컨에 문제가 생기면 여하튼 오너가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아니라 사실 안 가르쳐줬죠. 저희 때는 가르쳐주는 사람이 아예 없었어요. 네. 그때는 일 쫓아다니는 것도 되게 많이 고생을 했었고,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감내해야 했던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은 오히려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기술을 배우기 위해선 무작정 현장으로 뛰어가야 했다고 합니다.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생활이잖아요. 이게 밥벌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전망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분들한테도 전망이 있다고 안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해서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게 좀 커요. 그리고 저는 이 비용도 드리고 있어요.
어떤?
지금 청소 비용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같이
오늘 청소한 거요? 그 비용을
반반씩 나누고 있어요.
잘하잖아요.
<laughs>
초보 때는 거의 못 받고 따라다니기만 하는데 선생님 다 챙겨주시니까. 네.
이제 사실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코로나 때문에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에요. 같이 사는 세상이에요.
분리세척 작업을 마치자 이젠 은경 씨가 나설 차례입니다.
드레인도 갖다 놓고 이제 조립을 시작합니다.
청소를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분리한 제품을 제대로 조립하지 않으면 작동이 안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에어컨 조립 순서도 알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와, 제가 봐도 정말 힘든 작업인 것 같습니다. 와, 은경 씨 조립도 정말 잘하시네요.
금방금방 하시네요.
많이 할 때는 하루에 20, 30대씩 작업을 하니까.
이제 느리게 천천히 하는 건데.
지금 이거?
예, 엄청 천천히 하는 건데.
5분이면 뜯고 5분이면 조립하죠.
이거를요?
네.
저 어려운 저 자세로?
네.
팔이 아플 법도 한데 정말 쉬지 않고 일하는 은경 씨. 사진은 왜 찍는 거예요?
멋있죠. 멋있었고 처음에는 이제 그러니까 작업한 게 아니라 강연하러 오셨을 때 이런 거 뭐 한 시간이면 딱 끝난다고 했을 때 우리는 오래 걸리는데 그때 깜짝 놀랐죠.
강선 씨는 중식당을 운영하면서 경영난에 허덕이다 결국 사업을 접어야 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방황하던 시기, 은경 씨에게 에어컨 청소 기술을 배우면서 새로운 꿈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쉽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요. 그런 것도 있어요. 여자인 너도 하는데 내가 왜 못해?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도 사실 있고, 또 좋은 분들은 또 존경의 마음으로 말씀해 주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맞아요, 맞아. 혼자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사는 세상이잖아요.
오이씨, 이건 진짜 힘들다.
사다리 위에서 중심을 잡으면서 천장만 보며 해야 하는 에어컨 청소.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하세요. 30분 정도 조립하고 일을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은경 씨 정말 고생 많았어요.